자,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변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, 자, 요런 공식이 나오거든. 이게 파푸스의 중선정리라고 하는 건데, 결론부터 말하면 제곱의 합은 제곱 이 길이의 제곱 더하기 이 길이의 제곱은 제곱의 합의 두 배다. 제곱의 합은 제곱의 합의 두 배다. 이게 결론인데, 이거를 증명을 어떻게 하냐면 요 삼각형 에이비씨를 좌표 평면에 갖다 둘 거야. 자, 그러면 X축을 요렇게 Y축을 이렇게 이렇게 변태같이 갖다 두진 않을 거지. 조금 어? 인생을 쉽게 살려면 X축, Y축을 어떻게 설정해야 좀 쉬울까? 나는 X축을 이렇게 놔뒀어. 좀 합리적이지 않아? 응? X축을 뭐 이렇게 두고 막 이렇게 붕 떠 있게 하면은 얘를 어? 읽기가 힘들 것 같아. 그래서 X축을 이 비씨, 선분 비씨가 지나가게끔 이렇게 X축, 그 다음에 Y축을 뭐 이렇게 둬도 되지만 나는 이 M이 지나가는 요 M이 원점이 되도록 Y축을 요렇게 놔뒀어. 이렇게. 자, 요렇게 요렇게. 그리고 요 점 M은 이 좌표 평면에서 원점 O와 동일하겠지. 자, 그리고 이제 좌표를 설정할 건데 요 C점의 좌표를 A, 영이라고 할게. X축 위의 점이니까. 그럼 여기 A 좌표는 양수겠지. 그리고 이 길이와 저 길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X좌표가 A라는 건 이만큼 길이가 A라는 거니까 왼쪽으로도 A만큼 떨어져 있어. 그럼 이 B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A, 영 이렇게 되겠지. 자, A가 양수니까 요거는 음수가 될 거야. 자, 그리고 이 C점의 좌표를 뭐라고 할까? 아, 요, 요 A점의 좌표를 뭐라고 할까? 응? 뭐 B, C 이렇게 할까? 아, 그러면 자, 여기서 좌변은 뭐야? 자, 요 식에서 좌변은 A제곱, 에이비 길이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 길이의 제곱이야. 에이비 길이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 길이의 제곱인데, 그러면 에이비 길이의 제곱, 에이비 길이의 제곱, 점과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은 얘 빼기 얘, 얘 빼기 얘의 제곱 더하기 요거 빼기 영의 제곱 요렇게 되겠지?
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에이씨 길이의 제곱. 자, 길이의 제곱이니까 여기 루트 안 씌웠어. 이해하지? 에이씨 길이의 제곱. 그러면 에이씨 길이는 요렇게 두 점 사이의 길이니까 그거에 제곱하면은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요렇게 되겠지. 자, 그리고 요거를 조금 정리를 해보자. 여기 A제곱 나오고 여기 A제곱 나오지? 그러면 이에이제곱 요렇게 될 거고, 여기서 플러스 이에이비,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니까 걔는 사라질 거고, 요거서 또 B제곱 나오고 B제곱 나오니까 플러스 이비제곱, 그 다음에 C제곱 더하기 C제곱 해서 플러스 이씨제곱 요렇게 되지. 자, 그러면 우변식도 한번 써볼게. 우변은 여기 있지, 여기. 자, 두 배의 에이엠 길이의 제곱 더하기 비엠 길이의 제곱이다 라고 했어. 자, 그래서 일단은 두 배의 에이엠 길이는 뭐야? 에이엠 길이지. 요 M점의 좌표는 영 콤마 영이야. 그래서 요렇게 두 점 사이의 길이의 제곱은 비 마이너스 영의 제곱 더하기 씨 마이너스 영의 제곱. 그 다음에 더하기야, 더하기. 나도 더하기. 비엠 길이의 제곱은 비엠 요렇게 두 점 사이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얘 빼기 얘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의 제곱은 영이지. 그래서 요렇게 되겠네. 아, 그래서 좌변은 요렇게 되고 우변은 이렇게 되니까 아, 좌변은 우변이다. 요 식이 성립함을 증명을 했어. 자, 제곱의 합은 제곱의 합의 두 배다. 근데 이제 봐봐. 어, 뭐 요런 것도 증명하래. 어, 그러면 뭐 이 길이의 뭐 제, 제곱에다가 제곱에다가 두 배 한 거를 제곱에 제곱에 두 배를 세 배 이거를 증명하래. 그러면 내가 요거를 좌표평을 어떻게 설정할까? 나는 이렇게 설정할 것 같아. X축, Y축. 그리고 지금 요 조건에 따르면 비디의 길이, 요 길이는 요 길이의 두 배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만약에 a, 영이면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, 영 이런 식으로 되겠지? 이 길이가 A, 이 길이가 이에이. 그럼 여기는 마찬가지로 B, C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좌변은 뭐고 우변은 뭐고 그래서 결론은 같다 이런 식으로 증명하면 돼.